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인제대학교 건축학과에 재학 중인 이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질문과 답변만 듣길 원하시면 영상 하단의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학 중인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건축이란 어떻게 보면 단순히 건물을 세우는 것처럼 느낄 수 있는 분야일지 몰라도 거주하는 사람의 성향과 목적, 그리고 어떠한 재료를 쓰고 어떠한 컨셉을 적용하는가에 따라 같은 목적의 건물이라도 천차만별입니다. 이처럼 건축이란 예술과 과학 두 가지의 융합적인 명목이 합쳐져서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두 가지 분야가 아니라 사회적인 면모와 교양이 합쳐진 복합적이면서 아주 흥미있는 과목이며 의식주에서 주를 맡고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에 누군가에겐 꼭 필요한 따뜻한 보금자리를, 누군가에겐 소중한 직장을 제공할 수 있는 건축이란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대학 입학을 위해 무엇을 준비했나요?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건축과와 관련된 활동을 눈에 두드러지게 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전공에 관심이 많아 관련된 책을 읽어보고 여행을 다니며 여러 행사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주변의 전공과 관련된 사람은 한 명도 없었기에 정보 수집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학생들에 비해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보다 더욱 열정적으로 정보를 얻기 위해서 관련 도서를 읽고 스스로 스케치도 하는 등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입 면접을 볼 때도 다른 학우에 비해 노력한 결과물에 대해 더욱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건축은 정말 많은 것을 알고 가면 너무나도 흥미로운 전공입니다. 저 또한 처음에는 전공이 나와는 잘 맞을까 수백 번 생각했지만 지금은 전공에 대해 그 누구보다 열정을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건축에 대한 정보를 쌓기 어려워하는 학생 또는 궁금해하는 학생들에게 한 발짝 다가가서 고민을 덜어주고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포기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한다면 그 결과가 꼭 돌아올 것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인제대학교 건축학과에 재학 중인 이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였습니다. 본 입시 후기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이천십팔 년도 전공 멘토단의 전공 스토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